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분 중고차 추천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들도 간략히 추천을 원하신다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양식을 참고하셔서 여기 나가는 메일로 첨부해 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열심히 하고 있으나 만드는 것보다 메일이 훨씬 많이 와서 7개월 이상 소요될 것 같다. 오늘 구독자님 예산은 엔카 기준 3,200만원 이하, 26살, 평일 출퇴근 및 나들이, 국민주행거리 1년에 13,000, 14,000, 월 유지비는 보험 세금 제외, 기름값 30만원 예상, 추후 정비 월 10만원, 그리고 선호 차량을 딱 박아 오셨는데 G30 530i M 스포츠 플러스 모델 2017에서 2018년식, 거기에 흰색, 브라운, 옵션 상관없음, 어떤 매물이 괜찮을지 적어주셨는데 제 카톡, 네이버 스토어, 블로그 온갖 곳으로 엔카 링크가 엄청나게 옵니다. 봐달라고. 근데 당연히 받을 수 없죠. 차는 가서 봐야지. 괜히 제가 이거 괜찮아 보이네 해서 가서 샀다가 야, 수건도둑님이 링크 괜찮다 해서 샀더니 차가 개판이더라, 이 소리 할 거 분명히 뻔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밥 먹고 제일 많이 만지는 차량 중에서 한 대다 보니까 오늘 예산이면 뭐 시간이 좀 지나서 그런지 컨디션도 나쁘지 않은 친구 충분히 고를 수 있기 때문에 본인도 뭘 선택해야 될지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5 시리즈 G30 예전에 한번 옵션 구성 자세히 다룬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에 이어서 어떤 옵션 보면 좋을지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네, 이 친구는 18년식의 6만 킬로 530i M 스포츠 플러스 친구인데 차값은 3천만원 정도로, 물론 요거보다 더 싼 친구들 천지빛깔이긴 한데 아무튼 제가 댓글에 수건도둑놈은 맨날 싼 차만 보여준다, 사고 이력 있고 렌트카 이력 있어도 싼 것만 보여준다 이렇게 하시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싫어하시는 사고차는 이런 추천 영상에선 다루지 않습니다. 그냥 뭐 지나가는 소리로 사고차 대충 얼마 요렇게는 말하는데 적어도 여러분들 추천 영상에서 사고 이력 있는 차 자체는 다루지 않고요. 그냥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내가 정말 사고 싶은 차가 있는데 예산이 좀 부족해 그러면 뭐 백판넬 정도까지 먹은 차 좀 싸게 그렇게 하셔도 치명적이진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지 권장드리는 게 아니다. 아무튼 M스포츠 플러스라는 등급이 있는데 요게 또 페이스리프트 후기형 가면 없습니다. M스포츠 플러스라서 여러가지 요인이 있는데 연식마다 살짝 다른 게 있으니까 그냥 요 차량 볼 때 어떤 옵션을 위주로 보면 좋은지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각이 딱딱딱 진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어야지 야간 주행할 때 하이 빔을 요렇게 요렇게 지가 능동적으로 조절을 해서 밤운전이 확실히 편해진다. 뭐 미수선 처리 이런 거 받으실 때도 헤드램프 값 돈백 이상 올라가니까 그런 부분도 챙길 수 있고요. 차 껍데기로 봤을 땐 럭셔리 등급 M스포츠 크게는 그거 두 개가 차이 나고 그 후로 M스포츠 차들이면 거의 다 비슷하긴 한데 인테리어에서 중요하게 보실 옵션은 이 시트 패턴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생겨 먹었으면 아, 천연 가죽이 들어가 있구나.
나름 BMW의 차들 중에서 좋은 퀄리티의 가죽이 들어간 차량이구나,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차를 보는데 이런 꼬냑 색상에다가 시트도 이렇게 단조로워 한다면 3, 4 시리즈에 많이 쓰는 인조 가죽이 들어간 차량이다. 조금 비싼 친구들은 이렇게 좀 정신없는 디자인이 되어 있다. 저번 영상이랑 비슷하게 되풀이 될 것 같은데 아무튼 헤드램프도 이렇게 동태눈 HID가 있고 오늘 보는 차량처럼 이런 매트릭스가 있고 앞뒤 범퍼도 M스포츠는 이렇게 생겼는데 럭셔리는 전기형 기준 이렇게 투톤이 들어가지 않고 뒤에서 봤을 때 좀 맨둥맨둥한 이런 궁뎅이가 들어간다. 전면부에서 봤을 때도 7 시리즈와 큰 차이 없는 밋밋한 범퍼가 들어가고요. 휠도 보시면 럭셔리도 럭셔리 나름이긴 한데 조금 정갈하고 반대로 M스포츠 친구들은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들어온 거 이런 거마다 살짝 다르긴 한데 후기형과 큰 디자인 차이가 없는 이런 휠이 들어간다. 물론 좀 더 해바라기 같이 생긴 휠도 있는데 너무 자세하게 다루면 머리 아프니까 그건 다음에. 그리고 보시면 이 530i M스포츠는 공조 패널도 터치식으로 들어가 있고 럭셔리 친구들은 버튼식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아날로그로 들어가 있고 M스포츠 플러스 이 친구는 4존 공조, 운전석, 조수석, 운전석 뒤, 조수석 뒤 각자 원하는 온도로 설정할 수 있는 4존 공조 옵션이 있는 차량도 있고 럭셔리 친구들은 대부분 열선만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고 뭐 전동 트렁크랑 어댑티브 크루즈는 M스포츠나 럭셔리 크게 상관없이 거의 다 들어가 있긴 한데 ACC는 그래도 안 들어간 차를 못 봤어. 근데 전동 트렁크는 초기 연식에 가끔 빠진 친구들이 있다. 그런 것도 보시면 좋고 이런 기어 패널 주변도 오히려 단점이 아닌가 싶긴 한데 등급이 좀 있는 친구들은 이런 나무로도 들어가 있고 럭셔리 친구들은 대개 이런 블랙 하이 글로시로 돼 있다. 요건 뭐 취향 차이니까. 거기에 모든 럭셔리 친구들이 그런 건 아닌데 일부 가끔 가다가 이런 아날로그랑 디지털 짬뽕인 계기판 친구들도 보이고 물론 대개 이렇게 생긴 디지털이 들어가긴 하지만 여기서 중점은 럭셔리라서 무조건 깡통, 무조건 옵션 빠진 거 이런 건 또 아니야. 일부 연식 구성에 따라서 럭셔리인데도 앞에 말씀드린 옵션들 다 들어간 차량들도 있어. 그래서 조금 어려운 거야. 그런데 그냥 방금 설명드린 거 가죽이나 내장재, 이런 공조 옵션, 전동 트렁크, 그리고 얘는 M스포츠 플러스인데도 하만카돈 옵션이 빠져서 2열에 트위터나 미드레인지가 없는 모습. 그 옵션이 들어간 친구들은 이렇게 2열의 미드레인지 손잡이 옆에 트위터가 있다 보시면 되고요. 물론 오늘 보는 연식에선 거의 없긴 하지만 계속 설명드리듯 그냥 이런 선택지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around 모니터도 확인해 보시고 요 정도만 확인하시면 옵션은 크게 빠지지 않은 차로 고를 수 있다. 물론 나는 옵션 빠져도 좀 저렴했으면 좋겠어요. 한 200, 300이라도 쌌으면 좋겠어 하시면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이런 것도 있으니까 구매에 참고하셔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소모품 교체 이런 건 애프터마켓 파츠가 워낙 많아서 필터류도 그렇고 유지 비용이 애프터마켓 파츠로 가시면 요즘 국산차도 오토큐 이런 데 가서 오일 바꾸려면 10얼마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 카니발 이런 거 보면. 그런 걸 생각했을 때 내가 애프터마켓 파츠 인터넷 이런 데서 발품 좀 팔아서 공임나라 이런 데 간다 했을 땐 소모품 교체 자체가 비용이 엄청나진 않습니다. 얘는 이제 6만 킬로기 때문에 한 1만 킬로 정도도 타고 변속기를 바꿔주고 그것도 한 3, 40만 원이면 바꿀 거야. 물론 오일 뭐 쓰냐 이런 거에 따라서 한 10만 원씩 차이는 있겠지만 어쨌든 요즘에는 많이 싸졌어. 거기에 엔진 오일도 한 10만 원 초반대. 이제 비싼 건 점화 플러그 이런 친구들인데 그래도 점화 플러그는 정품 이런 거 써주시면 점화 코일 이렇게 하시면 그래도 돈 100만원 잡아먹을 수 있는데 정품으로 뭔가 교체할 때는 센터 가시는 게 낫습니다. 왜냐면 AS가 되니까 나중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센터에서 바꾸면 AS 기간이 있으니까 거기에 약간 센터에서 소모품 이런 거 교체 싸게 해줄 때가 있어요. 소모품 뭐 페스타 이래갖고 몇십 프로 할인할 때가 있는데 그런 데 노리시면 좀 더 저렴하게 바꿀 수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 차량 영상에서 제일 많이 달리는 댓글 중 하나가 어우 냉각 쪽 터진다는데 어떻게 한다면 530i나 550i나 M5나 다른 BMW나 냉각 쪽 다 터져나갑니다. 왜냐면 그만큼 쥐어짜서 운동을 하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그런데 요거 바꿔봤자 뭐 100 얼마 들어가거든요. 근데 수리비 100 얼마가 무서워서 요거를 고민한다? 요거 자체가 이 차량을 받아들이기에는 예산이 좀 빡빡한 분이시지 않을까. 그래도 수입차인데 갖고 올 때 뭐 하나 터질 거 대비는 해서 여유자금 해서 갖고 와야지, 그냥 예산에 딱 맞춰서 갖고 와버리면 한두 개 터졌을 때 답이 없으니까 그거는 뭐 디젤이나 다른 친구들도 마찬가지고요. 아무래도 출력이 그렇게 높지 않아. 200마력대인데 차는 무거운 편이지. 근데 차주들은 쥐어 짜내지. 당연히 냉각 쪽에 아플 수밖에 없고요. 저도 M3라는 차량을 타는데 제 차에는 이런 냉각 쿨링 시스템만 한 1200만원어치 발려져 있어. 달리는 차니까 냉각이 중요해. 냉각이 안 되면 당연히 부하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우리도 선선한 가을에 달리기 하는 거랑 여름에 땡볕에 달리기 하는 거랑 우리도 차이가 크잖아요. 차도 비슷하게 보시면 됩니다. 냉각 쪽은 항상 과하게 봐도 부족하지 않다. 차지 파이프랑 마찬가지로 예방 정비를 하시면 좋은 거고, 나중에 좀 문제 생겼을 때 어차피 뭐 경고등 띠리링 뜹니다. 정말 무서운 소리인데 그거 뜰 때 얼른 가서 검사 받으시거나 미리 진단기 찍어서 컨디션 확인하시거나 그렇게 타시면 크게 어려운 차량은 아니에요. 요거 자체가 중고 부속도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그냥 요 차 한 대분 요렇게 부품이 나오는 경우가 정말 허다하기 때문에 고장이 나서 그런 건 아니고 좀 어둠의 경로로 그렇게 해서 부품이 유통되는 경우가 많은데, 아무튼 수입차 중에서 벤츠 E클래스 5 시리즈 유지하기가 팍팍한 편은 아니다. 요즘에는 전국 어디를 가도 정비 다 되기 때문에 부속도 너무나도 잘 나와서 수입차 중에서 그래도 난이도는 제일 낮은 차 중 한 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오늘 3천만원짜리 옵션 풍부한 530i M 스포츠 플러스, 저는 웬만해선 4륜보단 2륜구동 쪽을 훨씬 더 권장드리고요. 차 자체의 재미, 5 시리즈를 온전히 느끼려면 4륜보다는 후륜 쪽을 조금 더 권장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해서 총점을 줘보자면 요 정도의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이제 좀 한철 지나긴 했지만 나중에 파손됐을 때 신형 개조 슬슬 해서 후기형 만들어 놓으시면 그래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4점. 내구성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냉각이나 아무래도 연식도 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세월에 따른 고무 사금 이런 거에 따라서 크진 않지만 꽤나 열심히 뛰는 친구다 보니까 어딘가 모르게 한 번씩 아플 수는 있다 해서 3.5점. 성능은 일반적인 요정도급의 차량에서 봤을 때 G80, E클래스, A6 이런 친구들 다 두루두루 봤을 때 성능은 감히 말씀드리지만 요 차를 이기는 차가 없다 싶을 정도로 동급에선 최강에 속하기 때문에 4.5점. 가격은 인기 차종이라서 감가방어가 잘 된다. 물론 요거 사다가 한 5년 정도 타다가 1200, 1300 이렇게 던지겠다 한다면 가성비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 하지만 다른 수입차들 치고는 감가방어가 잘 되는 편이라서 3점 정도 줘봤고, 유지비는 그래도 입문용 수입차지만 분명히 수리비 돈 100, 200은 들고 타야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2점 정도 줘봤습니다. 오늘의 중고차 퀴즈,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날쯤 정답 여부 말씀드리도록 하죠. 오늘은 좀 쉽죠? 좀 뭔가 많이 나와 있는데 난이도는 별 5개 한 1.5 정도.